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확인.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사령관님, 대기 중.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끝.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목표 설정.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연구 완료.
목표 위치는 기꺼이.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끝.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끝.
갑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어와, 다 담벼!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예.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명령 확인.
부속 건물 완성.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네, 갑니다. 좋아, 다 담벼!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합니다.
작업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명령 확인.
뭐랄까요?
있습니다.
작업 끝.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가 있어요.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SCV 준비 완료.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이동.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이동.
작업 끝.
기꺼이.
작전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다 덤벼!
SCV 준비 완료.
기꺼이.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끝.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갑니다.
예, 대장님. 못 치겠는데요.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이동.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갑니다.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설정. 전진 앞으로.
SCV 준비 완료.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끝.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못 치겠는데요.
어우야, 다 덤벼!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사령관님, 가자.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못 치겠는데요.
목표 설정.
어우야, 다 덤벼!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작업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